안녕하세요, 인디고디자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의 현장은 문래동에 위치한 벽산 메가트리움이라는 오피스텔 형태의 아파트예요. 2004년도에 지어진 아파트고 평수는 36평형인데 복층 형태로 총 평수는 47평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분이서 지내실 공간이고 추가로 반려동물이 또 같이 살 공간인데, 클라이언트 분의 이제 니즈는 전체적인 톤이 차가운 톤보다는 따뜻하고 어두운 walnut 색상의 우드 느낌 톤을 원하셨습니다. 또 공용부 공간에서 4인 가족 구성원들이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원하셨기 때문에 공용부 공간에 좀 투자를 많이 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해당 현장은 복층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복층 공간에서 좀 중요한 요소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형태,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높은 고를 어떻게 디자인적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냐. 복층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은 1층에 이제 평면은 기본 30평대 평면도 많기 때문에 같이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이제 이곳이 집의 웰컴 공간인 현관인데, 현관도 before 사진을 먼저 보시면은 현관을 들어와서 우측 공간에 현관장이 쭉 나와있고, 그리고 좌측에는 거울과 차단기함, 그리고 이 방화문, 얘네들이 정리가 안 된 형태의 단이 많은 구조로 좀 되어 있었는데, 천장도 보시면은 이상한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먼저 천장에서 관리시설에 필요한 것들, 그리고 소방시설을 온전히 다 점검을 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천장을 최대한 평탄화 시켜주었고, 그리고 좌측에는 일단 단들을 싹 다 정리해줬어요. 평탄화 작업을 했고, 차단기함도 그냥 이렇게 저희가 자주 하는 형태의 페이크 도어로 사용해드렸고, 그리고 좀 어색하지 않게 거울로 좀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저희 센서 등이 없죠. 현관장 밑에 하단 간접 일자 직선으로 되어 있는 벽 조명으로 좀 이렇게 어둡게, 근데 뭐 신발을 꺼내거나 이런 불편함이 전혀 없겠죠. 그리고 얘네들도 방화문인데 오피스텔 특성상 불이 났을 경우 사이렌이 울리면서 자동으로 닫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잘 이제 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해드렸고, 우측에는 신발장이 들어왔는데 이 집의 포인트 컬러인 walnut 색상으로 가구를 좀 포인트를 줬는데, 고객님께서는 푸시 경첩을 좀 싫어하셨어요. 지문이 남고 불편하다, 그리고 나중에 좀 소모품이니까 고장이 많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하셔가지고 가운데 찬넬이 있는 형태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신발장을 좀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 우측에 도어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좌측에 오브제 공간이 한 개가 있죠. 저희가 새로 생성시켜드린 벽이에요. 기존의 현관은 이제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얘네들이 생성된 이유는 바로 이 뒤편이 주방 공간이거든요. 주방 공간에서 이제 아일랜드 길이에 대한 이제 이슈가 있었어요. 아일랜드 길이를 제어하기 위해서 이제 얘네들이 좀 생성이 됐다는 거는 이제 주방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 오브제 가벽이 생성됨으로써 현관에서도 긴 복도가 만들어졌는데, 이 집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한 번에 시야가 쫙 보이면 재미가 없거든요. 이게 들어갈수록 보이면서 그 알죠, 그 느낌.
시퀀스를.
네, 시퀀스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실 여기 같은 공간에는 상하부장이나 그냥 하부장 형태로 많이 풀었는데, 이번에는 가구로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집에 좀 포인트 컬러들 적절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간접 조명, DP할 수 있는 공간, 차키나 지갑 이런 것들을 놔두고 출입을 할 수가 있겠죠, 편하게.
밑에도 굳이 수납이 없네요.
밑에는 수납이 없어요. 수납 있으면 또 이런 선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에서도 좀 자주 사용하는 건데 올리바리 제품을 따라서 만든 이제 인쇼 손잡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 마그네틱이거든요. 손잡이가 좀 고급스럽다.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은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색깔이 좀 오크색으로 좀 재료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보기가 안 좋았는데 저희도 데드 스페이스 공간 없이 온전히 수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근데 평소에 닫아놨을 때는 벽처럼 볼 수 있도록 히든 형태의 페이크 도어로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복층 형태에서 중요한 계단 공간이 나오죠. before 사진을 보시면은 계단의 돌출 정도가 공용부에 좀 많이 침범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공용부 공간을 온전히 잘 쓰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저희는 일단 우선 공용부 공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계단을 전체 다 철거를 하고 계단의 높이와 개수를 좀 제어를 해가지고 돌출이 최소로 되게 공용부 공간을 좀 확보를 했고, 그리고 계단의 마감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산에 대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가성비로 공정에 들어가 있는 금속으로 하지를 잡고 목공과 필름으로 계단을 마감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고객님께서 추후에 이제 카페트로 하신다고 하셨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카펫으로 하면 어떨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 이런 짜투리 공간이 있는데 1차 설계 당시 때부터 강아지의 공간이라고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강아지 집이랑 화장실, 밥그릇, 물그릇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귀엽네요. 자, 이제 이번 프로젝트의 메인 공간 중에 하나인 거실에 나와봤는데, 거실에서는 총 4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채광이 들어오는 창호 쪽 면, TV 쪽 면, 그 다음에 그 반대편인 서재 공간의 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가 높잖아요. 천정에 대한 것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채광이 들어오는 창호 쪽 면 before 사진을 먼저 보시면은 기존에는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게 하부에도 창호가 있고 위쪽에도 창호가 있었어요. 근데 위쪽에 같은 경우에는 개폐가 되는 형태가 아닌 픽스 창호로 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과연 채광 말고 도움이 되는 게 뭘까? 유리 청소를 어떻게 할 것이며 먼지의 제어는 또 어떻게 할 건가, 그것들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저희는 단열도 될 겸 충분하게 막아줘서 기능적으로나 이미지적으로나 이뻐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막아드렸고, 또 하부에 보시면은 이런 턱이 기존에도 있었어요. 근데 고객님 니즈 중에 하나가 그거였죠. 온 가족이 자유롭게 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 그렇기 때문에 턱에 이렇게 앉아서 스툴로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패브릭을 시공해드렸고, 이제 이 앉아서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뭐 책을 보거나 했을 때 편하게 놔둘 수 있도록 이런 선반 제작 정도 해드려가지고 아주 가성비 있게 오브제가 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번 프로젝트에서 메인 컨셉이 뭐냐면은 선이에요. 선. 쭉쭉 뻗어진 그 선이 이제 메인 컨셉인데, 하부에도 보시면은 길게 풋등 개념으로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 또한 이번 컨셉에 맞는 조명을 하부에 이렇게 설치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TV 쪽 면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얘도 아까 저희 계단 공간 설명할 때랑 똑같은 형태죠. 저희가 계단을 많이 밀어드렸기 때문에 충분한 이런 TV art wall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었고, 동선과 TV art wall 면의 공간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 가벽이 생성이 됐는데, 아트 월 뒷면에 포인트 컬러의 필름을 계단 쪽 면에 사용함으로써 공간 분리는 됐지만 재료 분리는 하지 않아가지고 좀 이질감이 덜 들도록 시공해드렸고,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결국에는 필름이기 때문에 매지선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 매지선을 제어하기 위해서 이 집의 컨셉에 맞게 수직 선 길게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에 선반을 시공해드렸고, 이 면의 고 자체가 높기 때문에 하부에도 음각을 줬고 상부에도 음각을 줬어요. 좌측에도 이렇게 음각을 줘가지고 저희가 자주 하는 스텐의 재료를 써가지고 이런 선반도 굉장히 강추를 드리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귿자로 음각으로 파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나오는 간접 조명이 시각적으로 좀 덜 답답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계속 간접 조명을 강조를 하는데 그건 이제 천장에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의 마지막 면인 서재 책상 공간, 그냥 사각 형태의 루바로만 덕지덕지 좀 붙어 있어가지고 정리가 안 된 그런 면이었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 분께서 책상을 제작하는 게 강한 니즈였는데, 먼저 저희는 좌측에 기둥을 한 개 만들어 드렸어요. 우측에도 기둥을 만들어 드렸고, 책상은 무거운 것들을 올려놨을 때 튼튼하게 bending 없이 오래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메인 책상 공간은 다 금속으로 하지를 잡아서 시공해 드렸고, 그리고 이 공간은 남편분과 아드님께서 같이 PC를 각각 둬서 사용하시길 원하셨는데, PC를 사용하면은 뒤에 선들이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들을 좀 제어하기 위해서 이 뒤편에 보시면은 음각으로 밑에 좀 파드렸어요. 그 안쪽에 콘센트가 있고, 그리고 선들을 다 정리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서 좀 시공을 좀 해드렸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각 선반마다 간접 조명이 들어가서 DP를 할 수 있는 형태로 시공해드렸습니다. 특별히 뭐 좀 기교를 넣어서 선반의 형태를 뭐 꺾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대칭의 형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색감이었어요. 색감에 좀 강조를 넣었기 때문에 보이는 이 walnut 색상이 그대로 이제 주방에서도 무거운 포인트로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때까지 다른 면들은 다 밝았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시 어두워지는 형태의 컨셉을 좀 가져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가운데에는 좀 노문시계를 달아주셨는데 필름 컬러와 비슷한 색깔로 잘 맞춰서 시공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음악 관련된 좀 일을 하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신데 PC 작업하면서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기둥을 생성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건반 수납을 좀 제작해 드렸어요. 그리고 이 건반이 있으니까 얘 자체로 그냥 복도가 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요번에 또 인쇼에서 새로 나온 인쇼 7호 스위치 중에 하나인 메탈 컬러로 시공해봤는데 이런 walnut 색상이랑 같이 할 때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으로 높은 고의 천장을 이제 어떻게 제어했냐 좀 설명해 드릴 텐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가운데 큰 사각 형태의 좀 직부등이 있어요. 딱 사진만 보시기에도 저기 안에는 뭐 많은 모기들과 온갖 벌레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그 옆에 황공포증이 생각날 것 같은 동그란 조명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저희는 이 과연 높은 천장에서 조명을 설치를 하더라도 조도가 충분히 나올까 좀 생각을 해봤었어요. 차라리 간접 조명들이 아래쪽에 있어서 여기 지내는 사람들이 조도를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딱 필요한 소방시설들만 두고 시스템 에어컨 처음부터 계획됐던 실링 팬 정도로만 하고 천장에는 조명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평탄화 작업을 시켜줘가지고 천장을 좀 제어해봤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분명히 어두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셨었는데 저희가 커튼박스 TV 면 그리고 계단 쪽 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간접 조명들로도 충분히 조도가 나왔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조도 걱정했는데 충분히 잘 나온다 라고 말해주셔서 너무 좋았죠. 그리고 또 좀 더 부족한 조도는 여기 보이시는 뭐 스탠드 조명이나 이런 것들로 다 채울 수가 있으니까 굳이 높은 고에 조명을 너무 많이 달지 마라, 이렇게 한 개도 안 달아도 충분한 조도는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좀 설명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 이제 건반 쪽을 돌아서 주방 가는 길목인데, 이 공간도 사실은 그냥 데드 스페이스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가벽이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선반이나 프린터 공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PC랑 통신선이 가장 가까운 곳에 이런 프린터랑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선반 형태, 그리고 똑같이 간접이 들어가 있죠. 이 간접이 이제 이 동선을 위한 조도를 충분히 확보를 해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이지 않고 공간을 좀 확보를 해서 선반을 좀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안방 옆에 이런 면 공간들이 어느 집이나 솔직히 다 있잖아요. 근데 이 공간도 그냥 지나치기엔 좀 그래가지고 얘도 결국에는 필름면이에요. 그 매지선을 또 제어하기 위해서 매지 자리에 주방에서 쭉 따라서 벽면에도 마그네틱 조명을 설치해드려가지고 면 자체를 포인트 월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을 좀 했습니다. 이 부분도 보시는 분들이 집 자체가 만약에 전체적으로 solid하게 컨셉이 잡았다 하면 그냥 solid하게 깔끔하게 가는 것도 괜찮지만은, 그게 아니신 분들은 이 면을 각자의 개성을 살려가지고 포인트 월을 표현하시는 것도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메인 공간의 두 번째인 주방에 나와봤는데, before 사진을 보시면은 그냥 일반적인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었어요. 사실 주방의 크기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주방의 크기에 비해 좀 좁아 보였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다가 주방 옆에 방이 하나가 있죠. 그 방의 그 벽체가 철거가 되는 비내력벽이었어요. 그래서 방의 사이즈를 조금 줄이면서 공용부에서 한 depth 좀 더 밀어 넣었거든요. 민 공간에 홈바를 좀 설정을 해가지고 상하부장의 이 미드웨이 공간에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주방이 한층 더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주방의 사이즈는 사실 기존이랑 똑같아요. 철거가 되는 벽이 있으면 이렇게 활용해도 괜찮다라는 게 있고, 이 게이트도 벽처럼 보일 수 있도록 히든 도어로 설정해서 제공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손잡이가 있는 도어였다면 시선이 도어에 갔다가 홈바가 있을 텐데 지금은 벽처럼 보이기 때문에 홈바에 온전히 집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개수대랑 화로가 있던 공간이 이제 이쪽 면인데, 이쪽 면에 저희는 이런 냉장고 장, 그리고 소형 가전들을 수납할 수 있는 키 큰 장 한 통, 제일 좌측에는 수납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망장을 시공해드렸고, 지금 딱 주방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서재 공간이 어두웠죠. 포인트 필름이. 그 필름이 쭉 그대로 돌아서 같은 우드 필름으로 연출을 했는데, 공용부 공간 좀 화사했다면 주방은 좀 어두운 톤으로 고급스럽게 연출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공간인 이제 아일랜드가 생성이 됐는데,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동선 900 정도로 설정을 하고 최대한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depth를 제일 키워드렸어요. 그래서 개수대는 가장 설비적으로 문제가 없게 가까운 쪽으로 좌측에 설정을 해드렸고, 화로구는 downdraft 일체형으로 시공해드렸고, 그리고 아까 제가 현관에서 말씀드렸는데 저희 아까 그 오브제 공간을 새로 생성했다 했잖아요. 만약에 걔가 생성이 안 됐다면 아일랜드 길이가 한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아일랜드가 좀 옹졸해 보이고 주방이 좀 작아 보였을 텐데, 이 벽 자체가 좀 길게 늘어났기 때문에 이 벽 안에서 아일랜드를 좀 길게 끝낼 수가 있었죠. 결국에는 이 집의 키 큰 애예요. 이 가벽 하나. 이 가벽 하나로 주방을 볼 때나 현관을 볼 때나 비율적으로 레이아웃이 좀 잘 뽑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족분들이 다 같이 식사를 하는 경우는 많이 또 없다고 해요. 각자의 식사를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런 스툴 의자가 있는 형태로 작은 간이 식탁을 좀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실 공간보다는 주방 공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거든요. 색감이나 레이아웃 자체가. 그래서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좀 괜찮게 주방이 잘 뽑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손을 좀 많이 어둡게 잡으면 좁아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 근데 그건 좀 옛날 얘기인 것 같아요. 어둡다고 좁아 보이고 밝다고 넓어 보이는 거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런 것보다 지금처럼 히든 도어나 이런 것들이 그냥 문이었고 돌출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많으면 좁아 보일 것 같아요. 밝더라도. 공간감은 얼마나 평탄화가 잘 되냐 따라 좀 느껴지는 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마그네틱 라인 선들도 컨셉에 맞게 자연스럽게 시선이 아까 그 말씀드린 저 포인트 월 향하게 될 수 있도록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의 주인인 민키와 우리 사장님을 좀 모셔봤는데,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40대가 막 넘어간 애 둘 있는 가장입니다.
일단 먼저 저희 인디고 디자인과 같이 함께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아무것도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유튜브를 막 보기 시작하다가 인쇼라는 그 유튜브를 보면서 좋다.
네.
그래서 처음에 6, 7 업체 미팅하고 레이아웃도 받고 했는데, 인디고디자인 미팅은 되게 다른 대비해 좀 뭔가 이상한 경상도 사투리와 이상한 푸근함 때문에 뭔가 좀 믿음이 가는, 일단 대표님이 레이아웃에 대한 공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복층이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이슈들이 꽤 있었는데 잘 해결해 주셨고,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림, 대표님이 처음에 그려주셨던 스케치 거의 90% 이상 그대로 나왔다. 90% 이상.
근데 솔직히 정확하게 말하면 그대로 나왔다가 아니라 더 잘 나왔죠. 맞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인테리어 업체도 하나하나 포트폴리오를 다 보면서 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인테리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 좀 팁? 준비하면서 팁.
저는 일단 관련 카페를 다 들어가요. 세린이 제일 크고 몇 평에 얼마짜리가 이 정도 퀄리티구나, 그걸 먼저 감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추천 업체들 키워드 검색을 해보면 금방 나오거든요.
세린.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이런 아이템을 추가하면 얼마고 자연스럽게 이제 배우니까 그런 것들은 좀 공부를 많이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인디고에서 많이 신경 써줘가지고 그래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할 일 있으면은 저는 인디고가 엄청 비싸지지 않았으면 꼭 찾겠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그리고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이.